재밌는데? 아, 신문 이거 우리 아파트 아무도 안 사나?
Oh, oh, blue.
여기서. 뭐야, 나 왜 회사 안 가? <coughs> 응? 왜?
Oh, oh, Glardy.
응? 나 언제, 뭐지? 아, 이쪽 나와봐. 그늘인데? 이따 여기로 한번 나와보자. 아까 휴가 낸 게 그 뭐야, 오늘 데- 적용이 되는 거였어? 아, 얘, 얘 걔잖아. 우리는 옆에 사는 애 아니야, 얘? 빠- 빨리 내려와봐. 엘리베이터 만나면 존나 웃기겠다. 어,
Oh, Aza Nazerni. Klong Orbis.
인사하기. 와, 마시기도 있네. 우와, 쩐다.
Plugmediish.
안녕하세요. 저는 연뱀파이어?
Uh, oh. Uh, <laughs> Ushka Shapini.
염파이어? 왜 저래, 얘 미쳤나? 미친 애는 물어야지. 인사하지 말고.
Oh, oh,
어? 얘 왜 말이야? 말이 안 걸어지? 나 안 보여? 개새끼. 야!
Oh.
야! 여보세요? 아무야, 야, 우리 집 가서 우리 집 옆집이나 초인종 눌러야겠다.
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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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같이 타. 넌 뒤졌다, 너. 너, 나 무시했어? 새끼, 나 어떤 애인 줄 알고? 사냥이도 있어, 금방. 우와. 옆에 사람이 있으면 사냥이가 뜨나봐요. 초인종 누르기. 너너너너. 계세요? 계신가요? 어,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잡담 안 해?
Otazap Indus.
괜찮은 심이라 생각되신가요, 제가?
Welko Sadripa Shobanash.
아, 그런, 그런가요? 음.
Tyflerni Glar.
아, 시끄럽고 조용히 해요.
Graz.
Uh-huh.
<laughs> Ripso. Jelvis Lunch.
기대봐, 기대봐.
Snozma. Yeah.
<laughs> 호호!
Oh.
전환할래, 너도? 뭐야.
Erkazi Frazzle.
마셨는데 좋아져. 나 좋아해.
Oh.
Fibsa.
개쩔어. 마시기가 한 번밖에 안 되나봐요.
Oh.
그쵸? 사가기.
Oh. Ah.
Snurgtava. Tulagaz.
Kuba Fringo.
Whew.
나 그만 마시게 된 거 아니야? 그쵸? 나 마시게 된 거 같은데, 금방.
내려와야겠다. 내려가려면? 어떻게 내려가나? 아, 잠깐만. 자, 남친이 집에 있나 봐야겠다. 얘네 집이지. 남친한테 가볼, 가볼게요, 한번. 남친 나 싫어하는 거 아니야, 완전? 나 걔 싫어하는 거 같은데, 막 싫어하면 어떡하지? 님들 만약에 사랑하는 여자가 있는데, 사랑하는 여자가 알고 보니 늑, 늑대인간이나 뱀파이어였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뱀파이어 됐으면? 어떻게 될, 어떻게 할 거? 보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유튜버 분들은, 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Ah.
그럴 여자라도 있으면 좋겠다고? 뱀파이어 뭐 그런 건데 피오나 이런 거라도? 괜찮아? 사랑하면 상관없다고? 난 솔직히 말해서 난 무서울 것 같은데. 간다. 고고. 매력적이라고? 안 만나봐서 그래. 실제로 보면 무서울 것 같은데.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건데 뭔들 상관 있겠어요. <laughs> 사랑은 모든 걸 이겨요. 사랑해보신 분들 맞죠? 막 근데 그냥 소설 쓰는 거 아니죠, 막. 심즈에서도 남친 사귈 수 있고 애, 애도 가질 수 있고 바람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요. 재밌어요. 아, 나 이거 수리도 해야 되는데. 수리 안 놓고 왔네. 있나? 뭐야, 안 가지나? 아, 나 얘, 얘, 좀- 아, 바람 소리 들려요? 나 선풍기 틀었거든. 너무 더워가지고.
Sarjabra.
어, 왜 집에 없어? 야, 어디 갔어? 여섯 시인데? 데이트 신청하기. 목적지. 음, 어디서 만날까? 아, 스타디움. 공공기관? 바다 갈까? 밀수꾼 속을 여긴 뭐야? 바다가 아닌데. 이게 뭐지? 공동부지. 산책로로 가야겠다. 하긴.
오나?
Tartash.
어, 나 튕구는데? 나에 대한 사랑이 식었어. 얘 불러서 마셔볼까? 나 갈증이 좀 있는데?
Ekabe? Hmm. Oh, oh, oh my
내려온대, 내려온대. 왜 이래 좋아하지? 아, 그럼 나 그냥 술이나 하고 있을걸. 그치? 나 춤도 춰달래, 나보고. 와, 책을 읽네, 얘가. 난 왜 이래 책 읽는 걸 좋아할까? 안녕? 나야. 마, 어, 마음 읽, 읽을 수 있어, 특성.
Org.
우와, 마음 읽을 수 있어. 아, 오, 스타성?
Hugna.
내 생각을 하기 마시. 우와, 이런 거 다 있네? 어, 집 갔는데? 젠장. 나 일단은 거기 공원으로 가서 사람들이 있나, 근데? 아, 운동하는 곳 이런 데 가면은 있지 않을까? 헬스센터 기다려봐. 멈춰봐. 이건 하고 있을까? 아니다, 이거 말고 그 춤은 어디서 하는 거지? 알겠다. 아이고. 영화도 보고 싶어 하는데, 나. 아하. 공공기관. 어디에 사람이 많을까? 어디에 사람이 많을까요? 영화관. 영화 보기인데, 영화 보기가 없는데? 그냥, 로, 파티입니다. 어, 파티 갈까? 아, 망치기 말고, 망, 아, 망치기는 안 될 것 같아. 나 스타야, 나 안 돼. 나 스타라 가지고 안 될 것 같아. 극장 둘러보기라고? 기다려봐요. 한번, 내가 지금, 어, 여기 다 뱀파이어들이네. 내 마음을 다 읽었겠네, 그건 뱀파이어들이. 그쵸? 뱀파이어들이 다 내 마음 다 읽었을 것 같아, 그러면. 스타디움. 한번 뱀파이어들이랑 얘기를 해볼까? 내가 뱀파이어 마음을 읽을 수 있나? 와, 짱 빠르다. 우왕, 편해. 와우, 밤이라 가지고. 오, 가자. 오.
<clears throat> 정장으로 입었네.
Oh, oh, but it's Lasho, Malash. Eh, Malash.
왜 아까 탄 애가 걔잖아. 왜 인사 안 해? 십일 층.
Oh, oh, wow.
여긴가? 오, 와우. 여긴 뱀파이어 집안이라 가지고 아주, 어우, 집안이 되게 뱀파이어스럽네. 인사기. 어, 나도, 마- 나도 주라. 그거. 인사기를 왜 안 받아주나? 왜 안 받아줘? 받아주라. 너무 공성이 짱 잠겼는데? 어? 나 무시해. 어?
Ah, yay, blue.
지금 하는 일이 있어서 그런가? 응? 응? 말, 어? 아무것도 안 돼. 얘가 행동을 하고 있어서 그런가? 어, 된다. 이제, 이제 간다. 인사기.
Uva.
Chim.
특성에 대해 대화하기. 아니, 어, 날 버리고 어딜 가, 계속. 얘네. 그러면은, 사용하고 있어야겠다. 나 지금 많이 마려워. 기다려봐. 누구 왔다. 아닌가? 내려가야 되나? 아니, 나 버리고 다 갔어, 애들이. 쟤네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클럽 가나? 물병자리. 아, 기다려봐. 물병자리가 방문하기.
Lasha.
아니, 나, 나를, 아, 밤에 움직여서 뱀파이어가 밤에 움직여서 말이 잘 안 걸어지는 건가? 좀 알아봐야겠어, 뱀파이어.
Oh.
어, 우와, 대박. 마음 읽기. 특성. 인사하기. 일- 일단 올라가고. 레벨 오야. 제 스타 레벨. 예. 롤라.
Blurb Was. Meb.
쟨 내려가네 또? 서넹이가 내 생각을 하게 만들기라는데?
Dorb.
서, 야, 서넹 염소통 왜 내가 경비원이야?
Eh, Jesse.
아니, 왜 이래?
Uh,
아니, 내가 왜 이래 많아? 나 왜 말이 안 걸어지지? 나 뱀파이어라서 말이 안 걸어지는 거야, 설마?
Harvey.
Dad.
감명대로 생각하기? 나이스. 이러면 되는구나.
Oh,
아, 얘도 그냥 내 생각하네, 하, 하게 만들면 돼.
Hmm.
그 다음에, 인사하기.
Ah! Loser. Mazo! Ugh.
됐다.
Gar.
들여보내주겠지, 이제?
Yelagwasu. Wezo, wezo. Maga? Mm. Crazy.
나이스! 들어왔어. 아, 이제 먹을 수 있나, 이거? 내 생각하게 만들기. 음료 주문하기.
Blurb Was. Meb.
봐봐. 여기 있는 애밖에 안 되네. 그래서 춤출라 해. 미쳤어. 한 잔 주세요.
Epto, Nish, Klakana.
아, 드디어 먹, 먹는다. 는? 왜 안 주냐? 나는 왜 항상 얘가 왜 안 줘, 나는? 아니, 나는 무슨 맨날 안 줘. 내려갈 거야, 너. 나는 왜 항상 여기 오면 왜 술을 안 주죠? 왜 사람들이? 나 뭐 잘못했나? 얘네한테? 뭐랑 충돌했나, 진짜? 나 안 된.
여기에 서넹이 있어서 그런가? 여기에 내 캐릭터 똑같은 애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가?
Uh-huh.
이거 여기서 춤추고 있어, 얘는. 고백할 테니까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나 갈증, 갈증 쩐다, 지금.
Ah.
아니, 나 안에 들어가서 마셔야겠다.
Mm. Mesocosm. Mm-hmm.
브이아이피 하나. 의자 앉고 주문해보라고? 그럴까? 나이스. 여기는 한 명밖에 없어. 앉기. 앉기 해도 안 되던데, 저번에. 됐다, 껐다. 눈색가게 만들기. 또 일어나서 해야 돼, 이걸? 한 잔 주시겠어요? 제발. 아! 빡친다, 진짜. 저 또 빡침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저 집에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 항상 이런 식이었어. 저는 심즈를 안 만나봐요, 여러분. 심즈나 이거 나 그걸 안 만나봐. 여기 뭐야, 클럽은 나랑 안 만나봐요. 클럽 볼 거면 다른 분, 어, 유튜브 보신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안 되나봐요. 전 미소년자인 거 아나, 내가? 빨리 집 가서 나 마셔야 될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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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듀스.
Uh, Jawanka
샤워하고. 뱀파이어랑 뱀파이, 뱀파이어끼리 결혼해야 뱀파이어 애가 나오나요? 아니면은 뱀파이어가 한 명이, 엄마가 뱀파이어고 아빠가 인간이면은 괜찮아요? 애는? 아, 나 좀 이따 일 가야 되네. 아, 나 일 가 오늘. 맞지? 와우. 청구서 지불하기. 근데 나 왜 이래 돈이 많아졌지? 돈 완전 많네. 돈도 많아. 그거는 한번 확률인가? 오십 퍼센트 오십? 오십 대 오십? 랜덤? 일어났다. 주스 한번 마시고.
이게 뭐야? 책인데? 나, 우리 집에 계속 누가 <laughs> 책 버리고 가. 계속. 우리 집에 나보고 계속 책 읽으라고. 아침에 안 나가죠? 봐봐, 그치? 아침에 회사가 출근이 안 돼, 나. 왜 안 돼? 한 시간, 아까 차가 보였는데 이상하게 안 가진다? 아, 직장 그만둬야 되나 봐. 뱀파이어 되면 대박. 아, 좀 치워야겠다. 일- 일단은 안 되나 보네. 오류라고? 오류 아닌 것 같은데? 낮이라서 내가 출근이 안 되나 봐. 또 결근했어. 망했다. 아, 진짜 망했는데? 난 데빈한테 전화해야겠다. 이거 끝나고. nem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나 빨리 주부해야 되나 봐. 글 써야겠다. 아무래도 나 직업을 바꿔야겠어. 왜 더러운 환경이지? 쓰레기통 안 비웠나? 하이님 감사합니다. 아, 그 일을 못하는 건 되게 좀 그렇다. 아, 회사한테 전화 왔나 보네. 아,
Rocky. Largda. Boozy Dagav. Mez.
저건 나중에 하고 일단 조, 조금 자놔야겠는데. 아, 이거 망했다. 데빈 오면 날 뭐라고 생각할까? 어떡해. 그만 자라. 일어나봐. 야, 빨리 일어나. 어떡해. 대- 침대. 잠깐만. 잠깐만.
침대가 안 넣어져, 그게. 여기다 넣어놔야겠는데? 넣어지나? 안 넣어지는데? 어떡해. 어떡해, 안 넣어져, 이거. 그냥 이거를 팔, 팔고 그냥 침대로 할걸. 괜히 샀어, 저거. 아, no no, 남친은 뱀파이어 안 해놓고, 왜냐면 애 때문에 안 해놓을 거야. 여유로워 해놓고. 존나 좋은 침대. 아, 이거 원상복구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불편해, 이게. 그렇지 않아요? 뱀파이어 되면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Quazo.
불편해. 어? 금방 뭐야? 누가 아까 맞아 이렇게 말했는데 금방? 뭐지? 나만 들었나 아까? 맞아 이런 것 같은데 금방? 나만 들었나? 나중에 들어봐야지. 뭐야? 무서워. 뭐야? 나 무서워. 뭐야? 돈 얼마 들어요 이거 평상 원래대로 하려면? 어, 근데 일단은 데빈 오면은 걔 특성 좀 알아보자. 어차피 뱀파이어 됐으니까. 특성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하면 되잖아. 내가 설마 돈을 이만 삼천이나 모은 거는 원래대로 하려고 그런 건가? 왜 데빈 안 와? 아, 오디오 다시 가방에 넣어야 돼? 어, 오케이.
Apple Jupi? Mexico Frisky.
아, 오디오가 또 안 된다. 지금 나 버그가 있는 건가? 이게 안 끌어서, 안 끌어져, 물건이.
Oh.